이렇게 풀면 돼요. 그러니까 쉬운 것만 해줬으니까 거기에 뭐 삼 번이라든가 어, 삼 번 같은, 삼 번이라든가 이 번 같은 경우는요, 직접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다음 시간에 질문을 하도록 하세요. 알겠죠? 아마도 한 문제 정도 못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봅시다. 기본 사 다시 사고요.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지수함수나 로그함수와 같이 단순히 한 번 증가하면 끝까지 증가, 한 번 감소하면 끝까지 감소 같은 단조 증가나 단조 감소함수는요, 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만 확인하면 x의 범위 양끝점이 잡으면 증가함수면 작을 때 가장 작은 최소값, 클 때 가장 큰 최대값. 단조 감소는요, x값이 가장 작을 때 최대값, y값이 가장, 다시 x값이 가장 클 때 최소값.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이제 문제를 얘기하면서 해볼게요. Y는 이의 일 마이너스 x에 정신 차리세요. 자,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고요. 얘 조금만 정리해 보면요. 어, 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 x제곱으로 생각하면 a값이, a값이 일보다 작잖아요. 그쵸? 이런 상황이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인 거예요. 맞나요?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어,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y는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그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어느 쪽으로? x축으로 일만큼 이동시킨 거니까 이 점도 여기로 이동시켜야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를 뭐 이렇게, 여기가 지금 a가 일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여야 돼요. 어떤 그래프예요? 한번 감소하면 끝까지 감소해가는 무슨 감소? 단조롭게 감소하는 단조 감소의 형태인 거예요. 그치? 그럼 x값이, x값이 크면 클수록 함수, 함수값인 y값은 무슨 값? 작은 값을 갖겠죠? 최소값을 갖고, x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y값은, 어? y값은 최대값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xy의 대응, 대응이 x가 작은데 가장 큰 값, x가 큰데 가장 자, 다시 큰데 가장 작은 값 이렇게 갖는다고요. 그래서 어디가 최대인지 어디가 최소인지 굳이 구분해서 구할 필요는 없으나, 왜냐하면은 단조 감소 또는 단조 증가의 그래프만 우리는 볼, 볼 거기 때문에 양가점 알면은 큰 걸 최대값, 작은 걸 최소값이라고 그냥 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 우리가 이제 단조 감소라는 의미에서 x equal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가장 작을 때 최대값을 갖거나 x가 가장 클 때 최소값을 갖는다는 것 정도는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최대값은 x equal 마이너스 일일 때 값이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사. 최소값은 x equal 일일 때니까 이의 영제곱이니까 일과 같이 이렇게 찾으면 돼요. 어렵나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단조 감소라는 말은 몰라도 돼요. 그냥 한번 감소하기 시작하면 끝까지 감소하는 그래프, 그러니까 작아지면 무조건 계속 작아지는 그래프에서는 x가 작을수록 y는 크고 x가 클수록 y는 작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건 경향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y는 삼의 x제곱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자, 얘는 불편해 보이지만요, 이분의 삼 x거듭제곱을 묶어놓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그래프예요. 그렇죠? 어떤 그래프가 그려져요? 얘 일보다 크죠? 이분의 삼은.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위로 이렇게 향하는 그래프예요. 그러면은 여기 영일 때에 무슨 값? 그 단조 증가잖아요. 단조롭게 증가한다는 뜻이에요. 단조 증가니까 여기 일인 거 알고요.
이일 때 얼마인 걸 알아요? 이 집어넣으면 사분의 구죠? 구인 거 알아요. 그래서 x equal 영일 때 최소값 일, x equal 이일 때 최대값 사분의 구 이렇게 찾으면 끝나는 거죠. 그죠? 자, 앞에 나왔던 형태들하고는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른가요? 얘네들은 어찌됐든 간에 다 한 덩어리야. 곱으로 연결돼서. 근데 이 한 덩어리인가요?
아니요, 띄어져 있어.
한 덩어리 아니죠?
네.
그래서 이 x거듭 제곱을 a로 만약에 치환한다고 생각하고서 접근해 봅니다. A로 치환. 그럼 우리는 치환하면 뭐가 생겨야 된다고 배웠어요? 안 치환 알아? 그 시대에 저항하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아니다 말이야.
이름을 들어본 것 같긴 해요.
천구백팔십, 칠십.
선생님? 쌤 십 대 때인가요?
아빠 엄마에게 물어보세요.
음, 들어본 것 같은데 안 치워.
<laughs> 자, 치환하면 뭐가 생겨요? 범위가 새로 생겨요. 그러니까 이 범위가 x의 범위인 거지 a의 범위가 아닌 거죠. 그래서 a의 범위, 즉 이의 x거듭 제곱으로 쓰면요. 이의 이 제곱이니까 사, 이의 삼 제곱이니까 팔로 새로운 범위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얘를 원, 원상태로 돌려놓고 뭐 따지고 자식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 y는 사 엑스는 이의 이 엑스니까요. 이의 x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얘는 이의 x 곱하기 이의 삼 제곱이니까요. 팔 곱하기 a예요. 그죠? 그러면 얘는 a 마이너스 사에 제곱하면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되나요? 되죠? 해놓고 얘가 만족하는 건 어느 범위? 이 범위. 그럼 봐봐요. 얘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예요. A는 사인 것을 축으로 해서. 근데 범위가 어떤 범위예요? 사부터 팔이니까 여기로부터 팔까지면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이 범위에 해당되는 최대 최소를 찾으라는 얘기니까 a equal 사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십육에 그 다음에 a equal 팔일 때 팔 집어넣어봐요. 사니까 사, 사, 십육 빼기 십육이니까 최대값은 영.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죠.
그때 x값은요 그냥 계산하면 되죠. 나중에라도. 얘가 사니까 얘는 이, 얘는 삼. 근데 굳이 이렇게 치환해놓고서 원래 x값이 얼마일 때 뭐인지 잘 계산 안 해요. 계산 그냥 찾아가지고 쓰면 되는 거니까. 네, 그렇습니다.
원래 힘든 거였나? 잠깐만.
그 다음에 유제 사 다시 육에 일 번만 좀 풀어줄 테니까 그 나머지는 풀어갖고 와서 다음 시간에 질문하면 질문하면 여기 어, 유제 이 번, 어, 육 번에 이 번은요 사분의 일의 x거듭제곱 이분의 일의 x거듭제곱이 나오니까 이분의 일의 x거듭제곱을 a로 치환하고 범위도 그거에 맞춰서 다시 잡으면 돼요.
근데 저 A 범위 어떻게 하는 건지 다시 알려주세요.
이거요?
네.
얘가 지금 a가 이의 x거듭제곱이잖아. 그럼 x가 이일 때는 여기 이 집어넣어서 사 나왔네?
네.
아,
아,
삼일 때는 x 집어넣어서 팔 나왔네?
맞아요.
그 얘기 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사 다시, 유제 사 다시 육의 이 번은요 이분의 일의 x거듭제곱을 a로 치환하고 그거에 맞춰서 범위도 이와 같은 식으로 새로 잡아가지고 해결하면 돼요. 그죠? 일 번만 잠깐 보고서 넘어갑시다. y는 이분의 일의 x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거의 최대 최소 구해야 되는데요.
비온 거야?
생각해 보세요.
비 온다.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뭐 최대 최소가 거꾸로 움직여요.
네.
이분의 일이니까 최대 최소가 거꾸로 움직입니다. 어, 그게 불편하니까 얘, 선생님은 이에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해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바꿀 거예요. 마이너스. 그러면 어, 요 지수의 범위는 전체 범위죠? 지수의 범위는 전체 범위잖아요. 그죠? 지수의 범위는 전체 범위니까요. 얘가 가장 크면 이 전체 값도 가장 크고요. 얘가 가장 작으면 전체 값도 가장 작은 최소값을 가질 거예요. 근데 얘가 가장 큰 값은 있죠? 이차항이 음이니까 위로 볼록하니까 가장 큰 값이 있을 거야. 가장 작은 값 있어요? 범위 따로 없는데?
없어요.
없죠? 그래서 얘는, 얘는 최대값만 갖는 거예요. 그러면 요것만 띄워가지고 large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생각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 제곱 마이너스 이와 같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요 y의 최대값은요, x, x equal 일일 때 마이너스 이가 최대값이에요. 그럼 얘는 여기가 마이너스인 이의 마이너스 이보다는 항상 작거나 같아요. 그래서 얼마? 사분의 일이 요게 최대값이 아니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실제의 최대값, 요거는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 상식적인 선에서 얘가 최대를 가지면 전체가 최대를 갖고 얘가 최소를 가지면 전체가 최소를 갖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풀어버리면요, 얘가 크면 클수록, 얘가 작으면 작을수록 얘가 큰 값을 갖고 크면 클수록 작은 값을 가져요. 그죠? 헷갈리죠? 그걸 어떻게 하라고? 이거 정상적으로 A가 얘보다 큰 상태로 바꿔놓고 크면 같이 크고 작으면 같이 작은 걸로 생각하면 헷갈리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안 돼? 여기, 여기 이게 이분의 일에서 이로 바꾼 이유가 납득이 안 가나요, 혹시?
아니?
납득 가죠, 그쵸?
네. 마이너스.
눈빛 잘 붙잡으세요.
너무 힘들어요.
그 방황하는 눈빛을 보이면 선생님 이해 안 가는 걸로 생각하고 반복해서 설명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 왜 하필 지금 비가 오는데.
따라라. 기본 사 다시 오 번.
딱 가는 시간에 비가 오네.
일 번 x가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비가 오는데,
아, 아.
학원에 있다니까요?
비 싫어요.
어?
학원에 있다고요.
뒤에 학원 있어요, 쌤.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laughs> 자,
기분 빡치게 생겼어, 지금.
자, 오십사 페이지에서는 지수에서의 최대 최소를 얘기했고요. 오십오 페이지에서는 로그에서의 최대 최소를 얘기할 거예요. 그럼 이거 그래프 그려보면 좋겠죠?
아, 저희가
그쵸? 그러면은 얘 어떻게 돼요? 일보다 크니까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원래는 그려져야 되는데 어때요? x축으로 일만큼 이동했죠? 요걸 통과하면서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가고 점근선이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요 축이 같이 일만큼 움직여와서 점근선이 되는 거니까. 그랬든 어쨌든 간에 얘는 어떤 애예요? 한 번 증가하면 끝까지 증가하는 단조롭게 증가하는 단조 증가죠. 그쵸? 단조 증가니까 어, x equal 삼일 때 최소 얼마? 삼 집어넣으면 이를 밑으로 한 이니까 일. x가 오일 때는요, 오 집어넣으면 요 값이 사니까 이를 밑으로 하는 이의 제곱이니까 최대값은 이와 같이 계산하면 되죠. 그죠?
이 번. 아, 요거 사 다시 오까지 무조건 끝내야 돼요.
에? 아,
사 다시 오까지 무조건 끝내야 돼요. 중간에 끊고 이런 거 없어요.
어.
그 협조해야 돼요. 함수가 아니죠. y는 로그 팔을 밑으로 하는 x제곱 마이너스 x. 요거의 최소값과 이때 x값을 구하래요. 요거 자체는요, 함수로 이렇게 바라보면, 바라보면 요게 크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바라봐야 돼요. 근데 정확하게 이 그래프는 아마도 아닐 거예요. 왜? 최소값을 갖고, 최소값을 갖고, 어, 최대값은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그려가, 그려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마 그려질 겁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어떤 컨셉을 가져요? 아, 얘가 즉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가 최소일 때 전체 값도 최소겠구나. 왜? 얘가 단조 증가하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작을 때 작고 클 때 큰 단조 증가의 그래프. 어? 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요거를 뭐 large y로 놓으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했으니까 남는 애는 팔밖에 없죠. 그럼 x equal 이일 때 어, 최소값 팔을 갖는데 그거는 요거에 대한 최소값이지 전체에 대한 최소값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원래식으로 돌아가서 로그 팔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는 적어도, 적어도 여기에 이 값 자체가 x가 이를 넣어서 팔이 나오는 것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요. 그죠? 그래서 로그 팔을 밑으로 하는 팔이 최소값이 되는데 얘가 얼마예요? 일입니다. 그래서 x가 이일 때 우리가 원래 구하고자 하는 최소값은 일인 거죠. 그죠? 삼 번 양수 엑스와이예요. 그래서 x 플러스 y가 십팔이 되고요. 로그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로그 삼분의 일에 y의 최소값과 xy 값을 구하래요.
그럼 요거를 y라고 놓고 생각하면 로그 삼분의 일에 x 곱하기 y 정도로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요 y가 여기에서 x로 표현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y는 십팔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렇죠? 그럼 로그에다가 뭐 집어넣어요? 십팔 마이너스 x 집어넣을 수 있고, 그리고 y가 양수라는 조건에서 요거 영보다 커야 돼. 그럼 x는 뭐예요? 십팔보다 작아야 돼요. 범위가 x가 십팔보다 작다는 범위가 따라 들어가는 거야. 그죠? 조건식을 대신 대입하면서 그 조건식에 나오는 뭐 범위도 같이 딸려 들어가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은 로그 삼분의 일에 x의 십팔 마이너스 x 이렇게 해놓고 나면요. 어 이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여서 이거 최대값 같는데요? 하지만 얘가 일보다 작아요. 헷갈리죠? 헷갈리니까 어떻게 하자 그랬어? 로그 삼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나오고 마이너스는 다시 안, 어, 어떻게 하죠? 어, 마이너스는 여기 올려버리면 뭐가 돼요? 지수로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더 복잡해지니까 넣지 말고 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와 같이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요거는 최대값만 가져요. 그럼 얘가 최대면 앞에 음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 값으로 봤을 때는 최소값이 되는 거죠. 여기서 뭐 구하라 그랬어요? 최소값 구하라 그랬잖아요. 맞죠? 최소값 구하라 그랬잖아요. 마이너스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어, 요거의 최대값 생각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절반의 제곱이니까 팔십일, 마이너스 플러스 팔십일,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구의 제곱 플러스 팔십일. 그러면은 x equal 구일 때 얘는 최대값이 팔십일이 나오나, 그죠? 그러나 그러나 마이너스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팔십일 이 여기서는 최대지만 마이너스 붙었으므로 전체로는 최소가 되는 값이에요, 얘가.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삼의 사제곱이니까 얼마? 마사가 x equal 구일 때 최소값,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최소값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예요.
될까요? 똑같은 문제 반복해서 푼다고 여러분들이 시간 낭비하는 건 아니에요. 문제의 구조가 파악이 돼야지 응용 문제도 풀 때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알겠죠? 여기까지 하고요. 어, 사 다시 육, 사 다시 칠 또는 유제 문제는요, 다음 시간에 천, 조금 천천히 어? 하되 다음 시간에는 오 단원이 분명히 끝나집니다. 그러니까 오 단원, 육 단원을 한번 쭉 읽어갖고 오세요. 그냥 오면 여러분들 정신 못 차리고 뭔 얘기하는지 이해 못해요.
일단 가세요.
알겠죠? 읽어갖고 오라고 했지 풀어갖고 오라는 얘기 아니니까 예습은 예습 꼭 하세요.